마 앉아라.
아, 예, 예, 예. 좋은데요?
그래 그래. 어디 사는 몇 살?
아, 저, 저기 섬에 사는 열일곱 살 나우마입니다.
아, 이름도 이쁘네.
예. 어, 고맙습니다. 어, 아, 자, 뿔이 좀 이쁘죠?
음, 아니 뿔만 이쁜 게 아니야.
어, 그럼 어디가?
다 좋네.
어머, 고맙습니다. 아우, 부끄러워라. 옷도 이쁜 거 입고 왔거든요.
옷이 그 기괴하게 생겼네.
기, 기괴하다고요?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입고 다니나?
요즘 엠지하게 좀 입고 다니고 있긴 하죠. 좀 어머, 어머, 아이, 저면은 이렇게 아, 부끄럽지만 한 번은 만지게 해드릴게요.
혹시 만져봐도 되나? <laughs> 얼굴 좀 만져볼까?
<laughs> 어, 어머 세상에.
이 마을 좋네.
아이, 그럼요, 그럼요.
이쁜 애들도 많고.
많이 놀러 오세요. 오.
<laughs> 많이 놀라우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순종적이냐고. 유나, 너 다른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된다 너 진짜.
아, 사장님이니까.
아, 나 무섭네.
요.
아니 최근에 아 누구였지?
네.
누구였는데? 리코였나? 최근에 만났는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린이 요즘에 이렇게 가슴을 콕콕 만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세요? 그러 진짜 그러셨어요?
제가요?
네.
저는 이제 리코 씨가 먼저 해서 똑같이 되돌려준 건데요.
그러면서 리코님이 그거 린님 따라하는 척하면서 제 가슴 만졌어요.
어,
요즘 린님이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예.
근데 저는 정말 억울한 게 말이죠.
네.
다비 선배가 리코 그 뭐냐 만져, 만져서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뭔 말인지 알아요. 네.
예. 그래서 저도 만졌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저는 더, 더 많이 만짐 당했습니다. 억울합니다.
확실합니까?
예, 예. 확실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휴.